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3명이 추가됐습니다. 코로나19 증상을 보여 검사를 받았다 지난 23일에 확진된 71번째 확진자의 남동생과 어머니, 남편 등 3명이 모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남동생인 74번째 확진자가 48번째 확진자가 다녀간 단계동 휘트니스센터 이용자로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원주 확진자는 모두 76명까지 늘었고 도내 누적 확진자는 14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불과 열흘 사이에 도내에서 확진자가 무더기로 쏟아지면서 누적 확진자가 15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2월 말 신천지발 집단 감염 때와는 달리 경로도 다양해지고 감염 속도도 급속도로 빨라졌습니다. 이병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3일 속초 6번째 확진자를 시작으로 열흘 동안 강원도의 확진자 숫자는 무섭게 불어났습니다. 휴가철을 맞아 타지에서 온 관광객들이 휴가 중에 또는 집에 돌아간 뒤에 확진자가 됐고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등 수도권 교회를 중심으로 한 집단 감염, 지난 15일에 있었던 서울 광화문 집회 관련 확진자도 산발적으로 나왔습니다. 결정적으로 원주 무실동 체육관발 집단 감염이 N차 감염으로 이어지면서 불안감이 급속하게 확산됐습니다. 코로나19의 도내 확산은 지난 2월 말 신천지발 집단 감염 이후 두 번째인데 지난번과는 감염 양상이 확연하게 달라졌습니다. 도내 첫 환자가 나왔던 2월 22일부터 사실상 마지막 신천지 관련 확진자가 나온 시점까지는 20일가량이 걸렸지만 대부분 사태 초기에 몰렸습니다. 이 기간 모두 29명의 확진자 가운데 18명이 신천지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었고 나머지도 신천지와 연관된 대구 경북 지역 방문자나 신천지 확진자의 2차 감염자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감염 경로를 파악하고 차단하는 작업이 한결 수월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번 재확산은 한층 난도가 높습니다. 동시다발로 여러 경로에서 확진자가 나오다 보니 방역당국이 이를 쫓아가기에도 여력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무실동 체육관발 감염은 아직 진원지도 확인되지 않은 이른바 깜깜이 전염입니다. 이미 경로가 밝혀진 광화문 집회는 전세버스에 탔던 명단이 확인돼 검사가 진행 중이지만 개인적으로 다녀온 사람들을 확인하는 게 쉽지 않아 여전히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23일부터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된 상황. 2월보다 더 강력하게 들이닥친 확산세를 빠르게 차단하려면 잠시 느슨해진 생활 방역의 끈을 더 단단히 조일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원주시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발령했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에 따라 어제부터 원주시에선 일상적인 사생활과 음식물 섭취 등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곤 누구나 실내는 물론 실외에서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위반할 경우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겠습니다. 코로나19 지역 감염 확산에 따른 조치로 내일부터 9월 11일까지 학교 밀집도가 최소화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유초 중학교는 등교 인원 3분의 1 유지, 고등학교와 특수학교는 3분의 2 이내를 유지하고 입시를 앞둔 고등학교 3학년 등교 수업 여부는 구성원들의 의견 수렴을 바탕으로 학교 자율로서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전교생 60명 이하 소규모 학교는 전교생 등교나 분산 등교 여부를 학교 자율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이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에 맞춰 산림복지시설 내 실내 운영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운영이 중단되는 곳은 유아 숲체험원 11곳과 도시숲 3곳을 포함한 영서지역 시설 22곳 등 북부산림청 관내 산림복지시설 55곳입니다. 산림청은 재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라며 확산 추이를 지켜보고 재운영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원주소방서는 최근 원주시 신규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지난 22일부터 코로나19 전담 구급대 3개 팀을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담 차량 석대와 구급대원 각 8명씩 총 24명이 코로나19 전담 구급대에 배치됐습니다. 학성 119 안전센터에 배치되어 있는 코로나19 전담 구급대는 관련되는 신고가 들어오면 방호복과 음압 장비를 갖추고 현장에 출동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코로나19로 원격 수업이 장기화되면서 아동학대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해 학생 상담과 관찰을 강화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학생들이 가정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발견되지 못한 아동학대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교육청은 아동학대 예방과 조기 발견을 위해 보건복지부, 법무부, 교육부 등이 만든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안내서와 학생 교육을 위한 자료를 교직원과 학부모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